드래곤볼에만 등장하는 특별한 변신이 있죠. 바로 초사이어인입니다. 기본적인 초사이어인부터 시작해서 초사이어인 갓, 초사이어인 블루 등의 변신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드래곤볼Z부터 드래곤볼 슈퍼까지 초사이어인 변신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적인 초사이어인입니다. 초사이어인은 작중에서 손오공이 최초로 변신하는데요. 절친인 크리링의 죽음을 목격하자 엄청난 분노로 인해 각성하게 되죠. 초사이어인의 특징은 머리카락 색이 노란색으로 변하면서 동시에 위로 솟아올라 풍성하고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거기에 베지터처럼 M자가 있다면 바로 탈모 치료받으러 가야 됩니다. 초사이어인 각성에 필요한 조건은 삼백만의 전투력을 가진 사이어인이 극도의 분노를 느끼게 되면 각성할 수 있는데요. 전투력은 노멀 상태보다 오십 배 정도 증가하지만 변신 중에는 계속해서 힘이 소모되기 때문에 영원한 유지는 불가능하고 수련을 통해 지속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초사이어인을 넘어선 이 단계 초사이어인은 셀편에서 베지터가 최초로 변신합니다. 속도가 느려지는 걸 제외한 모든 면에서 일 형태를 뛰어넘는 단계인데요. 근육이 크게 부풀어 오르고 머리카락이 훨씬 날카로운 형태로 변하죠. 베지터는 이 상태의 자신을 초베지터라 칭했고 이 차 형태 셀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뇌에도 근육이 붙는 건지 괜히 나대다가 셀을 완전체 만들고 결국엔 털려버렸죠. 삼 단계 초사이어인은 이 단계보다 파워는 강해지지만 몸의 부담이 더 많이 가고 스피드가 매우 떨어집니다. 트랭크스가 완전체 셀과 싸우기 위해 이 형태로 변신했지만 단 한 대의 공격도 맞추지 못했고 셀은 그런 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지적하는데요. 근데 정작 본인도 오반이랑 싸우다가 열받아서 똑같은 변신했다가 영혼까지 털리고 맙니다. 마지막 형태인 사 단계는 일반적인 초사이어인과 같아 보이지만 훨씬 큰 힘과 안정성을 추구한 상태고 몸의 부담을 최소화시켰습니다. 치치가 오공과 오반이 염색을 한 줄 알 정도로 평상시와 큰 차이가 없는 상태죠. 오공은 프리저 편 때부터 쓸모없는 파워 소모를 줄이는 연습을 해왔는데요. 바로 이 사 형태가 손오공이 추구하던 방향의 완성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변신은 초사이어인 투입니다. 초사이어인 투는 셀편에서 오반이 최초로 변신합니다. 오공의 정신나간 판단 때문에 셀과 일 대일로 붙게 된 오반은 충분한 실력을 가지긴 했지만 살생을 싫어하는 탓에 싸우기를 꺼려했는데요. 셀은 오반을 자극하기 위해 셀 주니어로 오공 일행을 패고 있었는데 마침 날아온 인조인간 십육 호의 머리를 짓밟았다가 오반의 엄청난 분노를 끌어내버립니다. 그렇게 오반은 초사이어인을 훨씬 뛰어넘은 초사이어인 투로 변하게 되죠. 초사이어인 투의 특징은 머리카락이 성난 것처럼 뻗치고 앞머리가 한두 가닥만 내려오는데요. 하지만 M자 탈모 베지터는 그런 거 없습니다. 또한 전투력이 일반 상태에서 백 배가량 증가하기 때문에 셀 주니어들을 단숨에 쓸어버리면서 완전체 셀을 압도하는 전투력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성격도 엄청 호전적으로 변하는데요. 오반은 셀을 고통스럽게 가지고 놀다 죽이겠다며 이전과는 아예 딴판의 모습으로 변해버렸죠. 이후 마인부우 편에서 손오공과 베지터도 초사이어인 투가 되는데 수행의 성과 덕분인지 오반처럼 괴팍해지거나 그런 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초사이어인 쓰리입니다. 드래곤볼 Z 기준으로 최강이자 최종 형태의 변신인데요. 전투력은 평상시에 사백 배가량 상승하기 때문에 초사이어인 투보다 약 네 배 정도 강하다 보면 되겠죠. 애니메이션은 변신 시간만 무려 삼 분이나 보여졌고 변신의 영향만으로 지구 전체가 흔들리고 전국에서 자연재해가 생길 만큼의 영향력을 보였습니다. 외형상의 특징은 스파크가 엄청나게 튀고 머리카락이 엄청 풍성해져 허리까지 내려오지만 앞머리를 희생해서 뒷머리에 몰빵한 건지 풍성충인 오공마저 M자가 되고 맙니다. 베지터는 작중에서 단 한 번도 초사이어인 쓰리 변신을 하지 않았는데요. 아마 M자가 정수리까지 올라갈까봐 초사이어인 쓰리는 손오공이 마인부와의 싸움에서 최초로 변신하는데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었던 마인부와 일 대일 싸움이 가능하게 됐죠. 이렇게 파워는 압도적으로 강하지만 단 하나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기력 소모가 극단적으로 심해 지속력이 엄청나게 짧다는 점입니다. 이때 손오공은 죽은 몸이라 기가 무한이어서 이 단점을 인식하지 못하고 막 쓰다가 부활하고 나서야 이를 깨닫게 되죠. 현재는 초사이어인 쓰리를 능가하는 변신과 초사이어인 쓰리 자체의 결점 때문에 평가절하당하지만 첫 등장 당시 임팩트는 그야말로 엄청났기 때문에 아직까지 인기가 많은 변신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다음은 드래곤볼 지티에서만 등장하는 초사이어인 포입니다. 드래곤볼 지티가 정식 스토리는 아니긴 하지만 워낙 유명하다 보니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초사이어인 포는 초사이어인 번호상 마지막 변신 단계로 모든 면에서 초사이어인 쓰리를 능가하고 사이어인의 잠재력을 모두 발휘하는 형태입니다. 외형적으로는 특이하게 노란 머리가 아닌 검은색이고 머리카락이 어깨까지 수북하게 내려오는데 이는 사이어인의 조상인 거대 원숭이를 모티브로 한 모습이라죠. 변신 방법이 꽤나 복잡한데요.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할 수 있는 사이어인이 꼬리를 가진 채 달의 브루츠파를 받으면 황금 거대 원숭이로 변신하는데 여기서 이성을 찾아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되면 초사이어인 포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근데 베지터는 꼬리가 없었기 때문에 부르마의 도움을 받아 변신했는데요. 달보다 훨씬 큰 브루츠파를 개발해서 베지터의 꼬리를 일시적으로 생성시킨 뒤 베지터가 이성을 찾는 단계를 거쳐서 초사이어인 포로 변하게 되죠. 초사이어인 쓰리로 베이비에게 밀렸던 오공은 이 변신 하나만으로 베이비를 광탈시키는데 그야말로 최종 형태인 만큼 넘사벽이 뭔지 제대로 보여줍니다. 하지만 만화 특성상 더 강한 보스들이 등장했고 이후에 최종 보스들인 슈퍼 십칠 호나 일성장군한테는 별다른 힘을 써보지 못했죠. 특히 뒤늦게 초사이어인 포로 변한 베지터는 싸우는 장면 전혀 없이 그저 오공의 퓨전 셔틀만 해주는 바람에 삼 분의 분량마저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팬들은 옛날 드래곤볼 감성인 꼬리와 거대 원숭이 설정을 사용해서 호평하기도 하는 반면 기존 초사이어인과는 너무 모양새가 달라서 약간 괴리감이 느껴진다는 사람도 있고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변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드래곤볼 슈퍼에서 등장하는 초사이어인 갓입니다. 이전 넘버링 초사이어인과는 다르게 아주 특별한 의식을 치러야 변신할 수 있는데요. 선량한 마음을 가진 다섯 명의 사이어인이 또 다른 한 명의 사이어인에게 기를 몰아주면 되는데 오공 일행은 몰아줄 사람이 베지터, 오반, 트랭크스, 오천 네 명뿐이라 비델이 임신한 아이까지 포함시켜 억지로 다섯 명을 만들고 오공을 초사이어인 갓으로 만드는 데 성공하죠. 외형은 전체적으로 날카로워지는 초사이어인과 다르게 평상시와 다름없는 외모가 되고 근육이 평소보다도 날씬해지면서 아우라도 노란색이 아닌 불길이 솟는 이펙트가 생깁니다.
일단 변신을 하면 일반인은 갓의 기를 느낄 수가 없는데요. 여기서부턴 전투력의 개념이 거의 사라지기 때문에 이런 하늘과 땅의 격차를 둔 게 아닌가 싶죠. 초사이어인 쓰리로는 파괴신인 비루스의 털끝 하나 못 건드렸던 오공은 이 변신 하나만으로 비루스와 싸울 수 있게 됐고, 이 전투를 직관하던 노계왕신은 우주 전체가 파괴될 수 있다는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비루스 편 이후 곧바로 다른 변신이 등장해서 현재 갓 변신은 그냥 상대 간 보는 용도로 쓰거나 체력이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변신하는 되게 안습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다음은 초사이어인 블루입니다. 초사이어인 갓 상태에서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하면 초사이어인 블루가 될 수 있는데요. 외형은 기존 초사이어인과 거의 똑같지만 머리카락이나 오오라 등의 색만 청색으로 바뀌게 되죠. 기존 외형을 가져옴으로써 옛날 드래곤볼의 느낌을 줬지만 첫 등장부터 골든 프리저에게 전투력으로 밀리면서 영 애매한 인상을 심어줬습니다. 심지어 오공은 초사이어인 블루 상태에서 광선총에 맞고 변신이 풀려버리는 개노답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이후에도 시도 때도 없이 블루를 사용하지만 이기는 모습이 거의 없었고 블루의 에네르기파를 십팔 호가 가볍게 걷어차는 등 안습한 연출만 잔뜩 보여줬습니다. 이후 등장하는 초사이어인 블루 계왕권은 체력 소모는 엄청나지만 건드릴 수 없는 상대들에게 유효타를 날리는 등 그나마 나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힘만 억지로 올라갈 뿐 제대로 다루기가 힘들어서 힘의 대회 이후엔 전혀 등장하지 않는 변신이 됐습니다. 이와 비슷한 변신으로 베지터의 블루 완성형이 있는데 이 변신으로 파괴신 토포를 쓰러뜨리는 등 굉장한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지렌한테는 털렸지만 오공의 블루 계왕권보단 낫다는 평을 듣기도 했습니다. 이후 비정사이긴 하지만 완성형 블루, 폭주 블루, 폭주 제어 블루, 우주수 파워 블루 등 색깔 놀이를 넘어서 네이밍 놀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블루는 여기까지만 알아봅시다. 다음은 초사이어인 로제입니다. 로제 변신은 오공의 몸을 빼앗은 자마스가 쓰는 변신인데요. 오공과 똑같이 초사이어인 블루 변신을 하는 거지만 자마스는 원래 신의 몸이어서 신 더하기 신이 되기 때문에 분홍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성격이 굉장히 귀족적으로 변하는데요. 자기 말의 고상함을 이해할 리 없다던가 자신의 존재는 고고하다던가 등의 발언을 보면 굉장히 자아도취적인, 한마디로 자뻑이 오질나게 심해집니다. 로제 첫 등장 시 블루 오공과 베지터를 간단히 밀어붙였고 아무리 데미지를 입어도 변신이 풀리지 않고 오히려 전투력이 증가하는 등 전반적으로 블루보다 훨씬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또한 베지트처럼 기의 검을 쓰기 때문에 상대방이 쉽게 접근하기도 힘들죠. 하지만 정신과 시간의 방에서 수련한 베지터에게는 일방적으로 털리기 때문에 블루랑 비교했을 때 어떤 변신이 더 나은지는 확실히 단정짓긴 힘든 것 같습니다. 이후 비정사판인 드래곤볼 히어로즈에서 초사이어인 로제 투, 로제 쓰리, 로제 풀파워 등이 나오는데 어차피 똑같은 변신놀이라 여기까지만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무의식의 극의입니다. 이 변신은 초사이어인이랑은 상관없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버린 김에 알아보고 갑시다. 일단 극의는 초사이어인 블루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강하고 습득할 수만 있다면 크리링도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 물론 오공처럼 신의 경지에 오른 몸뚱이를 가졌다면 말이죠. 손오공은 힘의 대회에서 자신의 원기옥을 맞고 우연히 무의식의 극의 징조가 발동됐는데요. 극의는 생각해서 움직이는 게 아닌 몸이 알아서 판단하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 강했던 지렌의 모든 공격을 회피하고 오히려 반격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 변신은 말 그대로 징조만 있는 거기 때문에 수비 면에선 엄청났지만 반대로 공격을 하긴 힘들었는데요. 이후 나온 완성형 극의는 회피 위주인 징조와는 달리 공격 등의 스탯까지 더해져 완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점은 체력 소비가 엄청 심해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져 공격을 허용해버리는 단점이 있는데, 이래서 그래노라 편에서 나온 게 상시 무의 평상시에도 극의의 능력을 구사할 수 있는 변신이라고 하죠. 현재 오공은 이 기술을 배우는 중이고 솔직히 여기까지만 해도 뇌절에 큰절까지 한 수준인데 옆 동네 베지터는 자의식의 극의를 배우면서 뇌절, 큰절, 그랜절을 완성시켰습니다. 천사들이 사용하는 게 무의식의 극의고 파괴신들이 사용하는 게 이 자의식의 극의라는데, 베지터는 힘의 대회가 끝나고 비루스의 밑에서 수행했고 더불어 이 변신도 같이 전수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무의식은 몸이 스스로 움직이는 반면 자의식은 오히려 자신의 본능대로 움직인다고 하죠. 역시 아무 생각 없는 오공과 잡생각만 많은 베지터답게 딱 맞는 변신들을 찾아간 것 같습니다. 외형을 보면 머리색과 눈동자의 색은 보라색이고 초사이어인 쓰리처럼 눈썹이 비대해집니다. 역시 베지터 입장에서는 머리카락보단 눈썹이 희생되는 게 더 나을 테니까요. 자의식의 극의는 우주 최강 그래노라와 대등하게 싸울 정도로 강하고 맞을수록 파워가 상승되는 패시브가 있어서 오히려 데미지가 누적될수록 더 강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초사이어인 모든 변신을 총정리해봤습니다. 드래곤볼 Z나 지티까지만 보신 분들은 대체 뭔 소리 하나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드래곤볼 슈퍼도 꽤 재밌게 봤기 때문에 안 보신 분들은 시간 나시면 한 번씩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